우리 이명준 청장이 최근에는 중국 주 광주 총영사관을 방문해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보도자료도 뿌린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뭐 최근에 중국 어선 전복사고 구조한 거는 잘한 거지만 저희 입장에서 가거도 사건과 수사 외압을 보고 나서 그런 건지 이렇게 아주 뭐 이렇게 반갑게만 보이진 않았습니다.
네. 나 아직 건재하다.
예,
흔들리지 않는다.
바로 그거죠.
그죠? 그래서 이명준 청장의 이제 그 수사 그 외압 관련된 이제 중요한 참고인들에게 사실상 입국 탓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. 예.
네. 그런데 상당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. 12월 12일 인사, 이래서 기사가 나왔는데 이명준이라고 본청 이렇게 써 있습니다.
네.
해양경찰청 본청으로 가게 됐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?
네.
이명준 청장이 승진을 못하고 이제 본청으로 이제 올라가게 된 거죠.
네.
이게 뭐 특별하게 이제 뭐 다른 지방청장이나 이런 데로 못 가고 이제 12월 달까지 이제 본청에 계시다가 이제 제대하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예.
아, 계급 정년이 다 해서 이제 집으로 가시는군요.
예, 예. 예.
이사도 다 했겠습니다. 그러면.
저는 인사를 못 했어요. 못 봤어요. 저도 그래서 한번 만나갖고 이야기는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, 예, 못 봤습니다.
아, 네. 저희가 입수한 문건을 보면 그 인사발령 알림 보면은 이렇게 있고 밑에 네, 치안감 이명준 해양경찰청으로.
예.
해양경찰청 본청으로 그 계급 뭐 승진이 아니고 그냥 그대로 전보 발령인 거죠.
네.
그러니까.
예.
그래서 이제 언뜻 보면 뭐 본청으로 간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
뭐
예.
본청에 무슨 이제 보직을 지금 받아서 저렇게 간 게 아닌 거잖아요. 지금. 예.
예, 맞습니다.
그러니까 올 연말까지 본부 소속으로 그냥 있다가 제대하라 그런 얘기인 거죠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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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은 깜빵으로 가야지 왜 본청으로 가냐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좀 댓글에 나오긴 하는데 수사 받아야죠. 예, 천천히.
아유.
뭐 그렇긴 한데 지금 뭐 이명준 청장이 주변에다가는 뭐 본인이 지금 아직 해양경찰청장이 여전히 공석이잖아요, 지금.
네.
그리고 이번 인사에서도 해양경찰청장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 같아요.
예.
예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이명준 청장이 주변에 좀 큰 소리를 치고 다닌다면서요.
모르겠습니다. 근데 전 그런 이야기는 잘 못 들었는데, 저희 규정상 제대를 하더라도 본청장을 다시 할 수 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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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온 건 모르겠는데, 그래서 뭐 가능성은 있습니다.
예.
예, 다시 나가더라도 다시 이제 해경청장으로 복직해가지고 본청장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
그럴 가능성은 있습니다. 예.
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
예.
예.
희망을 버리진 않았겠네요. 아직까지.
네.
근데 일단 제대를 치안감으로 그 제대를 한 사람을 갑자기 그 해양경찰청장으로 임명하려면 두 단계 해야 되잖아요.
네. 네.
치안 정감 그리고 치안 총감으로 계급을
네, 근데 이렇게 이제 예, 제대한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바로 또 할 수 있는 것으로 예, 알고 있습니다.
바로 할 수 있다. 그래도 사실상 그 이명준 청장은 저렇게 되면 뭐 치안감에서 치안 정감을 건너뛰고 바로 치안 총감으로 승진을 하는 건데 저렇게 그 뭔가 비위 의혹이 많은 사람을 또 국회 위증 의혹이 있는 사람을 하면 안 되죠.
예. 네. 하면 안 되죠. 네. 네. 예.
네.
하면 안 되죠.